네, 안녕하세요. 네, 선익시스템 팔월 이일부터 팔월 육일까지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난주에 제가 일단 원래 매주 한 번씩은 삼천리자전거 올렸었는데 지난주에는 너무 할 말이 없어가지고 예, 안 올렸었고요. 어, 이번 주도 특별히 어, 큰 움직임이 없었기 때문에 할 말은 없지만 이번 주도 좀 빼먹기는 좀 그래서 네, 한번 리뷰 간단하게 짧게 하고 끝내겠습니다. 음, 네, 크게 뭐 별 변동사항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아직도 여기, 어, 상단 지지선과 이 하단 여기 만 이천삼백 원의 이 사이에서 계속해서 요 사이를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돌파할지 안, 아니면 밑으로 뚫을지에 따라서 이제 흐름이 확 바뀔 것 같고, 아직 네, 어떤 큰 변동사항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. 거래, 거래량도 계속 말라있는 상태고 좀 많이 답답한 상황이죠. 그래도 리뷰 한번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, 저는 일단은 그냥 홀딩하기로 마음 먹었기 때문에 네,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네, 차분히 <laughs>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천리자전거 대차 물량은 거의 변동사항이 계속 없네요. 팔만 칠천 주 정도 대차 물량이 있고요. 어, 주봉상 지난주 종가가 만 이천사백오십 원인데 이번 주에도 만 이천사백오십 원으로 마감이 됐습니다. 살짝 뭐 들어올렸다가 또 다 이제 뺐는데 어차피 거래량이 너무 적고 이 뭐 몇백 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큰 흐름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어, 외국인, 외국인 보유가 그래도 조금 늘었네요. 그나마 네, 좀 고맙다고 해야 될까요? 네, 육 점 사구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. 그래서 신용은 이 점 일육 퍼센트로 뭐 큰 변동사항 없고, 어, 잠깐 이제 대략적인 수급 계속해서 한 번씩 훑어볼게요. 삼천리자전거는 좀 수급, 외국인 기관 수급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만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오월 전체 수급, 이거 기관이 이때 많이 들어왔었는데 유월에는 매도를 했었고 외국인만 좀 들어왔죠. 그리고 칠월달, 칠월달은 기관만 좀 매수를 했고, 아니 매수래, 매도를 했고 외국인하고 개인은 매수를 좀 했었습니다. 팔월 첫 주, 팔월 첫 주는 개인 매도를 하고 외국인만 이만 육천 주 정도 매수, 그 다음에 기관이 사천 주 매도. 물량이 좀 크진 않기 때문에 어, 여전히 이제 외국인만 계속 조금 조금씩 소량씩 매수해주고 있는데 거래량이 너무 미미하기 때문에 어, 아직 뭐 방향성은 계속 큰 변동사항이 없다. 그래서 이번 주 외국인은 소폭 매수해 줬는데 그나마 뭐 외국인까지 매도하면 정말 답이 없는데 외국인은 그래도 꾸준히 계속해서 매수는 해주고 있지만 양이 너무 적다. 현재 만 이천삼백 원 지지대와 상단 저항선 사이에 움직이는 모습으로 방향성이 애매하다. 좀 다음 주에는 좀 큰 상승이 나와주길 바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 일, 십 일, 이십 일선은 거의 수렴되어 있는 상태죠. 거래량도 굉장히 말라있고 어떤 방향으로도 한 번쯤 튀어 올라줬으면 좋겠는데, 음, 지금 여기 만 이천삼백 원 이 고점, 아, 만 칠천삼백 원 이 고점부터 해서 쭉 이제 상단 위에 막고 있는 이런 이 저항선을 그어본 건데, 여기를 지금 돌파하지 못하고 지난주까지 계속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그나마 하단은 지금 만 이천삼백 원 정도를 깨지 않고 요 사이에서 움직여주고 있는데, 어, 이게 진짜 밑으로 떨구면 심리적으로 이거 어떻게 버틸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그래서 일단은 저는 버텨볼 생각이고요. 어, 지금 어느 정도 제가 아무리 많이 떨어져도 만 천오백 원을 깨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여기를 깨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한 요 정도를 깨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요 가격대가 만 천팔백 원? 하여튼 네, 일단은 요 다음 주부터는 이 위로 저항선을 뚫으면서 이제 뚫어도 될 것 같은데, 이제 이거를 뚫고 나서 확인하고 들어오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, 아니면 내려가는 걸, 내려갈지 올라갈지를 아직 애매하기 때문에 예, 좀 더 관망하다가 들어오실 분도 있겠지만, 예, 저는 이미 뭐 기본적으로 매수가 다 끝, 거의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, 물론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자금력은 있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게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아직 방향성이 안 잡혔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, 어, 이거를 손절하는 쪽보다는 저는 좀 떨어지면, 음, 제가 예상한 가격대에서 추가로 더 매수해서 평단 좀 낮추고 한 몇 달 정도 더 한번 끌고 가 볼 생각입니다. 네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짧게 이 정도로만 리뷰를 했습니다. 큰 별 내용, 변동사항이 없기 때문에 별 내용은 없지만, 어, 한번 리뷰하고, 예, 다음 주에는 좀 큰 변동이 어느 정도 상승으로 이렇게 변동이 나와서, 예, 리뷰를 좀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네, 주말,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음, 다음 주도 네, 좋은 성공적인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